5가지 사랑의 언어. 사랑의 탱크를 채워라. 사랑이라는 말은 가장 중요하면서도 혼동하기 쉬운 단어다. 세상 사상가든 종교적 사상가든 사랑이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데 대해서는 의견을 같이 한다. 수천 가지의 책, 노래, 잡지나 영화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판을 치고 있다. 수많은 철학과 신학이 사랑을 중요한 주제로 다루고 있다. 심리학자들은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정서적 욕구라고 결론 지었다. 사랑을 위해서라면 산을 오르고 바다도 건너며 사막도 횡단하고 말할 수 없는 역경도 견딘다. 그러나 사랑이 없다면 같은 산도 오르지 못할 것이요, 바다도 건너지 못할 것이요, 사막도 횡단하지 못할 것이며 역경은 견딜 수 없는 것이 된다. 사랑이라는 단어가 과거나 현재나 인간 사이에 널리 쓰이고 있다는 데 동의한다면 우리는 그 말이 가장 혼동되기 쉽게 사용되고 있다는 데도 동의해야만 한다. 사랑이라는 단어는 수천 가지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다. 우리는 나는 핫도그를 사랑한다고 말하고 곧이어 나는 나의 어머니를 사랑한다고 말하기도 한다. 우리는 수영, 스키, 사냥 등의 사랑하는 운동들에 대해 이야기하기도 하고 음식, 자동차, 집 등의 물건들을 사랑하기도 하며 개, 고양이, 심지어 애완용 달팽이 등을 사랑하기도 한다. 우리는 나무, 잔디, 꽃, 날씨와 같은 자연을 사랑하기도 하며 어머니, 아버지, 아들, 딸, 아내, 남편, 친구와 같은 사람들도 사랑한다. 심지어 사랑이라는 것 자체를 사랑한다고 한다. 이 모든 것이 혼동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행위를 설명하기 위해 사랑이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한다. 그녀를 사랑하기에 나는 이것을 했다. 이 표현은 모든 행동에 사용된다. 한 정치인이 간음하게 되었는데 그는 그것을 사랑이라 부르는 반면에 목사는 그것을 죄라 부른다. 알코올 중독에 빠진 남편을 둔 한 여인이 남편이 최근에 일으킨 문제를 수습하면서 그것을 사랑이라고 부른다. 하지만 심리학자들은 그것을 상호의존 증세라고 부른다. 부모는 사랑이라는 명목으로 아이들의 응석을 다 받아준다. 그러나 가정문제 전문가들은 그것을 무책임한 양육 태도라고 한다. 그럼 사랑하는 행위는 무엇이란 말인가? 이 책의 목적은 사랑이라는 말과 관련된 온갖 혼동을 제거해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정서적 건강에 꼭 필요한 사랑에 초점을 맞추려는 것이다. 아동 심리학자들은 모든 아이가 정서적으로 안정되기 위해서는 충족되어져야 하는 어떤 기본적인 정서적 욕구가 있다고 말한다.
이러한 정서적 욕구 가운데 아이들이 누군가에게 소속되어 있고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사랑과 애정의 욕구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아이들은 충분한 애정을 받음으로 책임감 있는 어른으로 성장할 것이다. 반면 사랑이 결핍된 아이들은 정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문제를 겪게 될 것이다. 모든 아이의 내면에는 사랑으로 채워지길 기다리는 정서 탱크가 있다. 아이가 진정으로 사랑받고 있다고 느낄 때 그 아이는 정상적으로 성장하지만 그 사랑 탱크가 비었을 때 그 아이는 그릇된 행동을 하게 된다. 수많은 아이들의 탈선은 빈 사랑 탱크가 채워지기를 갈망하는 데서 비롯된다. 아동기와 사춘기의 전문가인 정신과 의사 로스 캠벨 박사의 이 비유를 처음 들은 순간부터 좋아하게 되었는데 그것은 나도 전적으로 동감하기 때문이다. 나는 그의 말을 들으면서 내 사무실에 찾아와 자녀들의 탈선을 상담했던 수많은 부부를 생각했다. 그들 자녀의 내면에 있는 빈 사랑 탱크를 눈으로 볼 수 없었지만 그 결과는 분명히 볼 수 있었다. 그들의 탈선은 그들이 느끼지 못한 사랑을 잘못 추구한 결과였다. 그들은 그릇된 장소에서 그릇된 방식으로 사랑을 찾고 있었다. 나는 성병을 치료받고 있던 13살 먹은 애슐리라는 아이를 기억하고 있다. 그 아이의 부모는 완전히 좌절했다. 그들은 애슐리에게 분노하고 있었다. 그들은 학교에서 아이에게 성에 대해 가르친 것을 비난하고 있었다. 어떻게 이 아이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단 말인가? 그들은 묻고 있었다. 애슐리와 이야기하는 가운데 그 아이는 자신이 6살 때 겪은 부모의 이혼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나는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떠났다고 생각했어요. 라고 그 아이는 말했다. 어머니는 내가 10살 때 재혼했는데 그때 어머니는 사랑해줄 사람을 찾았지만 나는 나를 사랑해줄 사람이 없었어요. 나는 사랑받기를 무척 원했어요. 그러다가 학교에서 이 아이를 만났어요. 그는 나보다 나이가 많았고 나를 좋아했어요. 나는 그 사실을 믿을 수 없었어요. 그는 내게 친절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그가 정말 나를 사랑한다고 느꼈어요. 나는 성관계는 원하지 않았지만 사랑받고 싶었어요. 애슐리의 사랑 탱크는 여러 해 동안 비어 있었다. 그 아이의 어머니와 의붓 아버지는 물질적 필요는 채워주었지만 내면에 도사리고 있는 깊은 정서적 갈등은 눈치채지 못했다. 그들은 분명히 애슐리를 사랑했고 애슐리가 그들의 사랑을 느끼고 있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들이 자신들의 사랑을 애슐리의 제1의 사랑의 언어로 표현하고 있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을 때는 이미 늦은 때였다. 그러나 사랑에 대한 정서적 욕구가 단순히 아동기적 현상에 불과한 것만은 아니다.
그것은 장년기나 결혼 생활 때도 계속된다. 사랑에 빠지는 경험이 그러한 욕구를 일시적으로 충족시키기는 하나 그것은 미봉책에 불과하며 나중에 다시 언급하겠지만 제한적이고 일정 기간만 지속된다. 사랑에 빠지는 최고의 경험을 한 후에도 사랑에 대한 욕구는 인간의 근본적 욕구이기 때문에 다시 생기게 된다. 배우자로부터 사랑받고 싶은 욕구는 결혼에 대한 소원의 핵심이다. 최근에 한 남성이 내게 아내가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집이나 차나 바닷가의 별장이나 그 밖에 좋은 것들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라고 말했다. 그가 진정 무엇을 말하는지 아는가? 나는 무엇보다도 아내로부터 사랑받고 싶습니다. 라는 것이다. 물질적인 것들이 인간의 사랑을 대신할 수 없다. 어떤 부인이 남편은 하루 종일 나를 무시하다가 잠자리는 같이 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그것이 싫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 부인은 성관계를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인 사랑을 갈망하고 있는 것이다. 사랑을 구하는 부르짖음. 인간 본성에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사랑받기를 갈망하는 부르짖음이 있다. 고립은 인간의 정신을 황폐하게 만든다. 그래서 홀로 가두어 두는 것은 가장 잔인한 형벌로 간주된다. 인간의 심연에는 누군가가 친밀해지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다. 결혼은 이러한 친밀함과 사랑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성경은 남편과 아내가 한 몸을 이룬다고 말했다. 이것은 남편이나 아내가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깊고 친밀하게 서로의 삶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한다. 하지만 사랑이 이렇듯 중요하지만 사라지기도 역시 쉽다. 나는 많은 부부가 남모르게 겪는 고통을 들어왔다. 내적 고통을 견딜 수 없어 나를 찾아온 이들도 있고 자신의 행동 방식이나 배우자의 비행이 결혼 생활을 파괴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찾아온 이들도 있다. 어떤 이는 그저 결혼 생활을 더 이상 지속시키고 싶지 않다고 내게 알리러 왔다. 행복하게 영원히 살자던 그들의 꿈은 현실의 높은 장벽에 부딪혀 산산이 부서진 것이다. 나는 우리의 사랑은 이제 사라졌습니다. 우리의 관계는 끝났습니다. 이전에는 서로 친밀함을 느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함께 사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합니다. 라는 말을 끊임없이 들어왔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어른들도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사랑 탱크를 가지고 있다는 증거가 된다. 내면의 깊은 상처를 가진 부부는 감정적 사랑 탱크가 바닥까지 비어있어 그런 것이 아닐까? 탈선이나 거친 말이나 비판적 태도가 빈 사랑 탱크 때문이 아닐까? 이 텅 빈 빈 탱크를 채울 길을 찾을 수 있다면 결혼 생활은 다시 새로워질 수 있지 않을까? 사랑 탱크가 꽉 찼다면 부부들이 서로의 차이점을 의논하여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감정 상태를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 탱크가 결혼 생활을 정상화하는 열쇠가 되지 않을까? 나는 이런 질문들을 오랫동안 해왔다. 그러는 가운데 나는 이 책에 소개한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통찰을 얻게 되었다. 이 여정은 40년간의 결혼 상담을 통해서뿐만 아니라 미국 전역에 걸쳐 수많은 부부의 마음과 가슴으로 이어졌다. 시애틀에서 마이애미에 이르기까지 많은, 많은 부부가 그들의 은밀한 결혼 생활로 나를 초청해 주었으며 우리는 솔직하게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었다. 이 책에 있는 예들은 모두 이러한 실제 삶에서 나온 것이다. 솔직하게 털어놓은 그들의 비밀 보장을 위해 단지 이름과 장소만 변경시켰을 뿐이다. 자동차의 연료 탱크에 기름을 넣어 적당한 레벨로 유지시켜 주어야 하듯 사랑 탱크에도 충분하게 사랑을 채워 사랑의 레벨을 유지시켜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나는 확신한다. 결혼 생활에 빈 사랑 탱크를 그대로 두고 지내는 것은 기름을 넣지 않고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보다 더 위험하다. 당신이 읽고 있는 이 책은 위기에 빠진 수많은 결혼 생활을 구할 수 있으며 아름다운 결혼 생활로 이끌어 줄 수 있다. 지금 당신의 결혼 생활이 어떠하든지 결혼 생활이 어떠하든지 분명히 나아갈 수 있다.